이 죽을 늙은이 양로원 가라고 했는데 왜 안 가고 우리 집에 붙어있어? 지금 당장 아들한테 전화해서 양로원 가겠다고 말해?
그때 초인종이 울리고
누구야? 여보? 벌써 온 거예요?
여보, 나왔어.
큰일 났어. 이 할멈이 고자질하면 어떡하지?
엄마 식사하셨어요? 오늘 회사에 일이 없어서 모시고 나가 구경시켜 드릴게요.
아들, 날 양로원에 보내줘. 가고 싶어. 더 이상 여기서 너희한테 짐이 되기 싫구나.
순식간에 태도가 백팔십 도 바뀌는 며느리.
어머, 어머니, 전에는 집이 좋다고 하시더니 갑자기 왜 그러세요? 이러시면 남편이 제가 어머니 모시기 싫어하는 줄 알겠어요.
그러게요, 엄마. 평소에 집이 좋다고 하시더니 마침 아내도 집에 있잖아요. 같이 계시면 얼마나 좋은데요.
맞아요. 제가 어머니 얼마나 잘 모시는데요.
그때 남편의 핸드폰이 울립니다.
여보세요? 아, 알겠어요. 바로 갈게요. 여보, 회사에 급한 일이 생겨서 다녀올게. 집에서 엄마 잘 모셔줘.
여보 조심해서 가요.
그런데 남편이 나가자마자
이 죽을 할멈, 이런 좋은 거나 쓰시게. 내 핸드폰 어디 갔어? 아, 방금 아들한테 고자질하려고 했지.
지갑 때문에 되돌아온 남편이 듣게 되고
내가 나가면 네 아들이 다시 장가갈 것 같아? 평생 총각으로 살아야 할 거야. 알아서 처신하라고.
바로 그때
누구더러 알아서 처신하라는 거야?
여보, 어떻게 또 돌아온 거예요?
내가 안 돌아왔으면 어떻게 네 진짜 모습을 봤겠어? 와, 연기 하나는 기가 막히네. 청룡의 화상 주연상 줘야겠다.
여보, 내 말 좀 들어봐요. 방금 엄마랑 장난친 거예요.
왜 우리 엄마가 양로원 가겠다고 하셨는지 이제 알겠어. 다 네 덕분이었구나.
들켰네. 그럼 이제 숨길 필요가 없겠네. 이 더러운 할멈 지저분하고 냄새나니까 빨리 양로원에 보내버려.
분노에 찬 남편.
내가 나 때리는 거야?
부모 은혜는 하늘보다 크다 했어. 차라리 너랑 이혼할지언정 우리 엄마를 양로원에 보내진 않을 거야.
하하, 나랑 이혼한다고? 너 같은 놈이 나 같은 여자 또 찾을 수 있을 것 같아?
아들, 그만 싸워. 엄마 양로원 갈게. 너희만 잘 살면 돼.
엄마 여기 계세요. 어디도 가지 마세요. 현명한 아내가 있으면 수억 재산보다 낫지만 차라리 평생 혼자 살지언정 이런 여자랑은 절대 못 살아.
좋아, 나랑 이혼하겠다고? 아무도 네 편 안 들어줄걸.
좋아, 이렇게 오만방자하고 불효하는 여자와는 단 하루도 못 살아. 당장 이혼해.
이 며느리가 제대로 벌받아야 한다면 좋아요, 구독 눌러주세요.